안 해꼽고 내 눈밖에 나고 하더라도 그냥 저게 돈이다 하고 있잖아. <laughs> 그냥 야, 규나, 우리가 지금 이래 입을 때는 이유가 있거든.
네.
어, 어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아, 내가 딱 보는 순간에 뭐냐 하면 이게 돈 얘기가 나와야 될 것 같아.
네. 돈 얘기.
어, 누구나 좋아하는, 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는 이 돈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.
아,
<laughs> 근데 을사년에는 음, 대박나는 띠에 뭐 진짜 이렇게 돈이 눈같이 하늘에서 줄줄줄줄 <laughs> 어, 나였으면 좋겠다.
자, 돈 얘기. 아, 음, 음, 그띠.
<laughs>
<laughs>
어, 을사년 최고의 행운의 띠.
어.
<laughs> 어. 어떻게 집히는지 한번 봐봐라. 응.
자, 가보십시다.
어.
자, 을사년으로다가 보실 적에 다 아, 열두 신장자 열두 띠를 다서 둘러둘러 보실 적에 아, 이 본문에서 나 열시 적에는
응.
나는
응.
범띠.
어.
범띠가 올해 들어서면서 내 허리춤에 주머니를 내가 큰 주머니가 아니더라도 내가 주머니가 주렁주렁주렁주렁 이렇게 달고 들어오는 이 형국이라, 그래서 우리 범띠들이 다 용호상박이라 용띠에 버금가도록 어, 내가 운이 좋다, 어, 금전운이 들어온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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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음. 아. 음.
<laughs> 피디님 너무 잘한다. 어, 다 그래서 금전운으로 봤을 때 범띠가 주머니를 주렁주렁 차고 들어온다 소리를 하시네.
아.
다 우리 어머니는 어디서 집히나 보시나 한번 보십시다.
자, 야, 내기 해야 되겠다.
어?
<laughs> 내년에 했다가 통계청에 얘기를 해가지고 통계청에 <laughs> 얘기를 해서 진짜 한 해 지냈을 때, 어, 진짜 이 말대로 잘 된 거 하는데 니는 그렇지.
<laughs> 통계청에 얘기했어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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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는 개띠로 나오거든.
개띠.
어.
어.
그래서 내기해야 되겠다.
음,
한 해 지나고 나면 우리 내년에 또 유튜버 하면서 여기 앉아서 얘기를 또 해야 되겠다.
어, 네.
개띠가 내년에는 화성하게 어, 하면서 금전 쪽으로 봤을 때 최고의 큰 행운을 잡을 수 있겠다.
음. 어, 개띠.
나는 그래 너 어, 특히 어, 몇 살이 어, 몇 년생이 제일 큰 복을 가지고 있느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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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, 한번 보자. 와, 이거 옷으로 긴장된다 이거. <laughs> 자, 내년에 임술생. 어, 임술생.
음,
나는 막 달릴 수 있다. 그 중에서 어, 최고다.
음.
그리고 오십육 경술생 개띠.
어.
나는 이, 이 개띠가 내년에는 금전으로 봤을 때 운이 그냥 수술수술 들어오면서 어떻게 보면 돈벼락을 맞는 그런 형국이 내년에 들어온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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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말조심만 하면 될 것 같아.
말 조심.
야, 이 돈이 막 쏟아진다고 해서 내가 뭐 이러고 있는 데에서 그게 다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.
아, 말 조심. 음. 아이, 그렇지요.
근데 바깥으로 들어오는 데를 오히려 내 보내는 형국이 또 들어온단 말이야.
음, 음, 음.
그래서 이게 말 조심만 좀 하면 되겠고, 근데 좀 사바사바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. 어, 내가 <laughs> 좀 이렇게 사람들이, 이 사람들이 있다, 이가 비비고 막 좀 하는 걸 숙이는 걸 잘 못해.
사바사. 음, 음, 음. 개띠들이 잘 못하죠.
몰라.
음, 음,
그래 나와. 근데 이 개띠들이 고개를 빳빳이 치키 들고 있다가는 들어오는 돈도 그냥 치고 나가. 내 것은 묻히가 나갈 수도 있어.
음, 음,
붙여가지고. 그래서 내년에는 안 꽂고 내 눈밖에 나고 하더라도 그냥 저게 돈이다 하고 있잖아.
음.
<laughs> 그냥 쑥하니 눌려가지고 가게 되면은 최고로 내, 내년에 금전이 좋을 것 같아.
어, 어, 음.
그리고 외국에 투자할 사람들 내년에 물 건너 바다 건너에서 어, 이 금전적으로 내한테 운이 크게 열릴 것 같거든.
오,
그래서 이 내년에 외국에 사발할 분들은 어, 잘 이거 참고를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. 어.
음,
와, 아싸. 어, 시작이다 이거.
어,
음. 예, 확실하네.
음.
어, 확실하다.
금전의 시작.
자, 한번 해봐라, 니도.
음. 자, 우리 범띠.
어,
<laughs> 다 내년 온기로다가 다 금전으로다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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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어,
자, 자! <laughs> 우리 범띠분들, 어, 내년에 대박 나시고, 어, 대박 나시면 다 대박 났다고 다 우리 화전당에도 한번, 어, 와서 좋은 기운 주시고 가십시오.
응, 어.
<laughs>